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, 하나님 우릴 구원하셨네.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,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. 하나님 그 사랑, 우리를 위한 신실한 사랑, 한없이 놀라운 주의 사랑, 찬양해 감사드리세. 말씀대로 달리라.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, 언제나 신실하신 주님께 감사해 기뻐 찬양해.
친구들 안녕. 사월 이십삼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이에요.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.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. 솔로몬은 포도밭을 지키던 술람미 여자를 보고 반해서 사랑에 빠졌네요. 그래서 둘이는 서로 사랑을 고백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. 성경은 이렇게 남자와 여자의 사랑을 아름답게 보아요. 그리고 그 사랑은 바로 예수님과 우리의 사랑의 아름다움을 잘 표현해주고 있어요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저를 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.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와, 참 잘했어요. 오늘 말씀 읽은 친구들은 말씀 비타민을 똑 떼어서 먹고 스티커를 붙이거나 색칠을 하세요. 내일 만나요. 안녕.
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, 하나님 우릴 구원하셨네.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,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. 하나님 그 사랑, 우리를 위한 신실한 사랑, 한없이 놀라운 사랑 찬양해 감사드리세. 주께로 달리라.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, 언제나 신실하신 주님께 감사해 기뻐 찬양해.